오, 군인 할인업소. 오, 좋은데? 오, 참깨 추가. 와, 오리지널. 옛날 스타일. 샷. 음, 비주얼. 음, 와사비 장과 함께. 우와, 미나리 봐. 음, 음, 음.
이거는 이따가 수제비 할 때 쓸 거예요.
아, 네네.
지금 수제비가 안에 안 들어있어요.
음.
나중에 넣어드리니까.
와,
아,
너무 좋아요?
아, 칼칼하고 맛있다.
나도, 나도 국물부터.
음,
음, 어, 엄청 고소하다.
어, 되게 고소하지? 와, 그 횟집에서 먹었던 매운탕 맛은 절대 아니고 달라요, 완전.
뭔가 더 고소하고.
음, 음,
근데 나는 이제 민물 매운탕은 잘못 끓이면 약간 그 민물 특유의 흙향이랑 비린내가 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냄새를 굉장히 잘 잡으셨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고소하고 간이 지금 많이 안 졸여도 될 만큼 처음부터 간이 딱 맞아요.
어, 맞아요. 어,
그죠? 줄이고 먹어도 되겠다.
음.
어, 이거 되게 맛있겠어. 이거 딱 보면은 상태가 되게 오리지널 옛날 시골에서 할머니가 딱 항아리 같은 데서 꺼내줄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거든요.
되게 잘 익은 것 같은데?
음, 딱 보기, 음, 엄청 잘 발효된 통각. 음, 음, 맛있다.
아,
아, 미나리 많이 들어가서 좋다.
음, 미나리 먼저.
와, 민물 매운탕의 특징은 진짜 조그마한 이런 새우, 민물 새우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그 국물 맛을 되게 더해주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 약간 진짜 시원하고.
음, 시원하면서 고소하고. 음.
음. 미나리 씹히는 소리 막 간장에 찍어가지고. 음.
음.
새콤하고 짭짤한
음.
밥 반찬.
배추김치도 오리지널 여기서 완전 담그신 맛이야.
아.
그것도 시골김치 느낌이지.
어?
완전 맛있지.
라면에 진짜 어울릴 것 같은 맛.
아, 음.
김치.
지금 우리가 메기 매운탕에다가 참게를 자기가 더 넣어달라고 한 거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와.
음. 와, 뭐야. 국물 끓일수록 더 맛있어져.
그러니까
음. 음.
잠가시 많으니까 조심해.
아, 그래?
음.
음. 파주가 이런 민물 매운탕집이 많아요. 왜냐면 임진각에서 잡히는 물고기나 참게나 이런 걸로 이제 유명한 그런 맛집들이나 이런 매운탕집이 많은데 유명한 데가 많긴 한데 사실 한 두 군데 정도 제가 먹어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너무 막 유명하다 그래서 막 갔는데 어 그냥 나는 오히려 그 바다 매운탕 있잖아요. 이렇게 회, 회 먹고 나서 끓여주시고 그게 더 내 입맛에 맞, 맞았던 거예요.
어.
어, 여기는 궁금은 한데 나 입맛에 맞을까 했는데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위치상으로 파주 어디 적성이라 그랬나요?
네, 적성.
적성찜이에요? 정확한 지명은 모르죠.
두지리.
두지리? 아, 또 적, 적, 아, 진짜?
적성면 두지리.
자기 이쪽에 옛날에 많이 와보지 않았어요?
어. 저 군생활 여기 적성에서 했거든요. 여기 어유지리라고. 내가 공사년 군번이니까.
뭐, <laughs> 너무 자세한 <laughs> 정보를. 근데 나는 어릴 때 우리 아빠가 민물 낚시를 하면서 뭐 향어, 잉어 이런 거를 먹어봐갖고 매운탕이나 찜으로 먹어봐서 살짝 그런 맛도 나요.
음. 아, 음.
그 물고기에서.
그때 그 맛이랑 비슷해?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음.
근데 어죽도 약간 이런 맛이야. 민물 어죽.
아, 진짜? 그러면 그 어죽이라는 게 이런 물고기를 갈아서 만든 거야?
그런 거지.
아, 좀 걸쭉해지겠네?
근데 저, 어, 좀 걸쭉하게 나오는 거야. 국수 넣어갖고.
아니, 저한테 어죽 먹자고 계속 꼬셨는데 제가 또 아- 너무 안 먹어본 음식은 안 맞을까 봐 계속 튕겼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이게 맛있다 그러니까 <laughs> 어죽이랑 비슷하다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와.
음.
와, 살.
음. 미나리도 한 트럭 부신 것 같은데.
아. 와, 근데 참게도 민물에선 되게 거의 작은 거밖에 못 봤거든?
그거 알 꽉 차 있지? 음. 음, 아, 얘는 큰 거지.
근데 엄청 크네.
제일 큰 걸걸? 삼 개 중에서는? 아닌가?
아, 알 있어, 알.
음, 고소하지, 이것도.
음. 일반 게살보다는 조금 씹는 감이 있는데, 음.
사실, 그 뭐지? 꽃게처럼 그렇게 살이 많아서 막 쭉쭉 먹을 수 있는 건 아닌데.
음, 음, 음. 근데 나는 메기만 들어갔으면 이런 국물 맛 안 났을 것 같아. 참게가 같이 들어가서 좀 더 풍부해지는 것 같아, 국물이.
맞아.
음, 음.
게가 좀 들어가줘야 돼.
음. 아.
아, 이렇게 아예.
오, 손수제비를 해주시네.
음, 와우.
사장님 여기 얼마나 하셨어요? 사십 년이요? 와. 제가 여기 이십팔 사단 어유지리 거기에 있었어요.
음, 거기도 있었어요?
네, 공사년 군번.
음.
와, 사십 년이면 진짜 오래되셨네.
안 비리게 하시는 게 사장님 노하우인가 봐요.
그치.
네. 막 그런 흙냄새가 안 나가고 좋네요.
어.
아, 맛있어요.
어.
네.
고맙습니다.
아, 나 못 참고 수제비 하나. <laughs> 탱글탱글.
오.
음.
익었어? 수제비?
엄청 쫄깃쫄깃해.
아, 그치.
음.
내가 쫄깃쫄깃.
와, 맛있다.
아, 라면. 음.
음.
음. 이 김치랑 먹어야 돼.
음.
면발에 국물을 딱 흡수하니까 이 풍미가 엄청 느껴진다.
와. 어, 진짜 다 먹겠네. 그러니까, 음.
어, 꺼도 될 것 같아.
음.
와.
음. 맛있다. 음.
아, 수제비가 되게 투박한데,
음.
음.
엄청 쫀득하죠?
음, 맞아. 아,
음.
아, 국물이 살짝 식었는데도 안 나네, 비린내가.
네. 음, 맞아. 진짜 비린내를,
원래 팔팔 끓일 때는 원래 안, 많이 안 날 수 있는데.
맞아. 엄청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음, 사실 평상시에 잘 먹지 않던 좀, 좀 특별한 음식을 먹으러 왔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막 이렇게 좀 불호지 않고 잘, 맛있게 잘 먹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또 다음에 또 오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아, 저도 겨울에는 한 번 더 올 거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파주 쪽에 오시면 여기 임진강 같은 데 한번 놀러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지나가는 길이 아니, 아니네. 그지? 이쪽은 전국 쪽이구나. 임진강도 가보시고 이쪽에 임진각 쪽도 가보시고 적성에 오셔서 여기 매운탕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또 맛있는 맛집 음식들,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들 탐방,
한 방?
탐방, 탐방, 탐방.
한 방? 탐방. 잘 먹었습니다.
좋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겨울에 또 올게요. 예, 건강하시고요. 예.